kbs 라디오 연중기획 희망충전 대한민국. 안녕하세요. 아나운서 이현주입니다. 고등학생인 현민이는 아빠 엄마의 이혼으로 다섯 살 때부터 고아원에 맡겨졌습니다. 형편이 나아지면 함께 살 거란 아빠의 말을 가슴에 품고 외롭게 자랐습니다.
제가 고아원에 살고 하니까 친구들이 놀리기도 하고 그때 정말 힘들었던 것 같아요. 아빠가 한 두 달에 한 번씩 면회를 오셨어요. 일단 되게 좋았어요. 아빠를 볼 수 있었던 거하고 친구들한테 증명을 할 수 있으니까 고아가 아니라는 게.
긴 기다림 끝에 중학교 삼 학년이 되던 해부턴 아빠와 함께 살 수 있게 됐지만 그것도 잠시뿐. 기침이 잦던 아빠는 폐암으로 지난달 하늘나라로 떠났습니다. 현민이는 다시 혼자가 됐습니다.
혼자 어떻게 살아가나. 그냥 아빠가 너무 보고 싶었어요. 후회되고 많이 챙겨주지 못한 게 학교에서 있었던 일 소심해가지고 이런 얘기도 못했거든요.
아빠를 가슴에 묻은 현민이는 아빠를 따라 자동차 기술을 배울 생각입니다. 그 기술로 이젠 혼자서도 잘 서 있는 법을 다시 배워갈 겁니다.
제가 아버지한테 말한 적이 있었어요. 자동차를 하고 싶다고. 아빠 자동차 기술 배워서 열심히 살 테니까 하늘나라에서 지켜봐 주세요. 아빠 사랑해요.
여러분의 따뜻한 손길이 희망의 빛이 됩니다. 에이아르에스 공육공 칠공공 일오팔공, 공육공 칠공공 일오팔공 한 통화 삼천 원으로 희망을 선물해 주세요. kbs 라디오 연중기획 희망충전 대한민국은 초록우산 어린이재단, 카카오톡, 아람코, 그리고 청취자 여러분과 함께합니다. 에이아르에스 공육공 칠공공 일오팔공, 한 통화 삼천 원입니다.